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어요. 바로 화폐의 시간 가치입니다. 맞아요. 미래의 일억은 지금 일억보다 가치가 훨씬 떨어져요. 오히려 그래서 빨리 시작할수록 유리합니다. 같은 일억이라도 이십 대에 모은 일억과 사십 대에 모은 일억은 활용도나 기회 측면에서 완전히 달라요. 복리 효과도 그렇고 시작이 빠를수록 자산은 탄력을 받습니다. 그러면 일억으로 뭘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 맨날 커피 마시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가 한 사천오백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친구를 데리고 와서 매일 사 먹어도 하루도 빠짐없이 삼십 년 동안 드실 수 있으세요. 하지만 만약 이걸 전부 예금으로 넣는다면 연 이자율 삼 퍼센트 기준으로 일 년에 약 삼백만 원, 월 이십오만 원 정도의 이자가 생겨요. 아무것도 안 하고 매달 이십오만 원을 버는 셈이죠. 다시 말하지만 일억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